그래서 요 빨간 표시가 쿠데타를 일으킨 사람들입니다. 많죠? 여로보암, 바사, 시므리, 오므리, 예후, 살룸, 므나헴, 베가, 호세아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왕조가 있었습니다. 이 구왕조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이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외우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간단하게 한번 이제 빠르게 한번 외워봅시다. 왕조만 일단 외워봅시다. 다 외우려면 여러분이 헷갈리니까 왕조만 한번 외워볼게요. 자, 제1왕조는요, 여로보암, 2왕조는 바사, 그 다음 시므리, 오므리, 예후, 살룸, 므나헴, 베가, 호세아입니다. 간혹 이제 이렇게 외울 수도 있어요. 앞 글자를 따서 여바, 시오, 예살, 무베, 호. 뭐 이렇게 외우시는 분도 있는데 금방 까먹을 겁니다. 예, 스토리를 잠깐 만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뭘 얻어먹으러 구걸을 하러 어떤 집에 들어가는 상황을 여러분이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보시오 하고 문을 꽉 두드립니다. 여보시오. 예, 여보시오. 자, 보세요. 여로보암, 바사, 시므리, 오므리까지 여보시오 문을 꽉꽉 두드립니다. 이해되죠? 예, 예, 여보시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옵니다. 예 하고 나올 거 아니에요. 예? 예 하고 나옵니다. 문을 싹 여니까요, 인사를 해야 될거예요. 어떻게 인사해요? 샬롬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오해, 살롬이 아닙니다. 이 사람 이름이요. 살룸입니다. 살룸. 알겠죠? 살롬이 아니고 살룸. 샬롬하고 인사합니다. 샬롬하고 인사하니까 나온 사람이 뭐라 그래요? 뭔가요? 므나헴 묻습니다. 뭔가요? 하니까 뭐라고 합니까? 배가 고파서. 그러니까 들어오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까지 다시 얘기해 볼게요. 여보시오 꽉꽉 두드립니다. 여보시오 하니까 뭐라 그래요? 예 하고 나옵니다. 예 하고 나오니까 예, 샬롬하고 인사하겠죠. 그러니까 뭔가요? 므나헴 묻습니다. 그러니까 뭐라 그럽니까? 배가 고파서 왔어요. 그러니까 예, 나그네를 잘 대접해야 되겠죠? 들어오세요. 호세아까지. 자, 아홉 왕조입니다. 어떻게 해요? 자, 여보시오, 여보시오, 예, 샬롬, 므나헴, 뭔가요? 뭐라고 합니까? 배가 고파서 오세요. 이렇게까지 총 9가지 왕조가 되겠습니다. 뭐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까? 예, 배고픈 사람이 문을 꽝꽝꽝 두드린다. 아, 요게 남유다 왕국 외울 때도 똑같이 이렇게 외웁니다. 요 상황을 그대로 이어지니까요. 이렇게 외우겠습니다.